그렇게 됐어요. 그래서
언니가 죽었어. 둘이서 눈 맞아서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망자를 위해서 뭘 해줬어? 더 괴로워. 더 괴로움 당하라고. 안녕하세요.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?
40살이에요.
언니 나 먼저 물어볼게. 언니네 집에 누가 사고로 돌아가신 분이 누구야? 오래된 것 같지는 않는데 한 3년? 4년?
네, 언니가.
돌아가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4년 조금 넘었어요.
교통사고였어요.
네.
언니가 아직까지 이승에 떠돌아. 교통사고가 언니가 사고를 낸 게 아니라 사고로 당한 거구만 보니까. 이게 사고로 당해서 그런지 뭐 머리통이 다 터졌는지 뭐 오장육부가 다 터졌는지 머리가 지금 내가 너무 아프고 오바이트가 쏠릴 정도 그렇게 사고 난 거예요?
네, 맞아요.
희한한 상황이 하나 지금 보이는데 저한테 본인이 불륜을 저지른 건 아닌 걸로 보여. 근데 만나면 안 될 사람을 지금 만났다? 이 소리가 왜 나오지? 아 머리 아파.
제가
아 언니 얘기하고 나서 머리 너무 아프네.
형부가 너무 힘들어하셔가지고 제가 위로하다가 그렇게 됐어요. 그래서
형부가 힘들어해서 본인이 옆에서 같이 챙겨주고 하다가 둘이 눈 맞았다?
상황이 좀 그렇게 됐죠.
참 가슴 아픈 사연인데요. 참 말하기가 애매하네요 제가. 뭐 둘이 언니가 죽었으니까 뭐 처음부터 언니하고 형부하고 사이에서 둘이 바람난 것도 아니잖아.
그런 건 아니고요.
절대 그런 건 아닌 걸로 보이고 내 눈에도.
네.
그냥 형부, 언니, 처제 이 사이가 되게 돈독했던 걸로 보여요.
형부가 많이 힘들어하셔서 저도 이렇게 위로하고 저도 힘드니까 같이 계속 형부하고 위로하다가 좀 친해지고 같이 오래 있다 보니까 어떻게 감정이 그렇게 돼가지고
일단은 첫 번째 본인 언니가 망자가 눈을 못 감았어요.
진짜
당연하지. 교통사고로 죽었는데 이 망자를 위해서 둘이서 눈 맞아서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망자를 위해서 뭘 해줬어?
그런 건 아닌데.
근데 이 망자를 위해서 좋은 데로 가라고 뭐 해준 건 있냐고. 본인도 지금 힘들어서 힘들어서 지금 사랑하기 바빴지 이 망자가 좋은 데로 갈 수 있게끔 뭘 해준 거는 없잖아. 절에서도 천도제는 해. 10년이 흐른 것도 아니고 20년이 흐른 것도 아니고 호적에 지금 잉크도 마르지도 않은 상태야. 사람이 죽었다. 근데 나는 지금 이해가 안 가요. 저는요. 저는 한편으로 이해가 안 가거든요. 이걸 한편으로 또 이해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보니까. 근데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저한테 팩트가 뭐냐면요. 언니가 죽었어. 안쓰러워. 가슴 너무 아파. 미치겠어. 괴로워. 그리고 본인은 언니랑 단둘이었잖아. 부모들도 일찍 돌아가시지 않았어? 부모가 안 보이는데 냈네?
맞아요.
그래서 언니랑 단둘이 살아왔잖아. 그치?
네.
돌아가신 지 이제 4년 조금 넘었다. 근데 그 사이에 벌써 둘은 꽁냥꽁냥 됐고 아이는요? 그럼 두 사이에.
하나.
자, 아이가 몇 살이에요?
아이가 이제 돌 지났죠.
자, 그러면은 언니 돌아가시고 나서 꼴랑 1년? 2년? 가슴 아프고 어쨌든 그 사이에 벌써부터 본인들은 의지하고 꽁냥꽁냥 되고 결혼식하고 아이도 낳고 지금 이렇게 됐다는 거 아니야.
제가 자꾸 꿈에서 언니가 자꾸 나와가지고
안 나타나겠어? 자, 언니의 모습이 내가 하나 물어봅시다. 두 가지가 보여요, 저한테는요. 온몸 피투성이 한 가지, 어? 한 가지는요, 자꾸 울어요. 어떤 모습이 보여요?
우는 모습이 자꾸 보이고 저도 진짜 미치겠어요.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언니가 자꾸 나타나니까.
이 언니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본인도 이걸 아무리 이런 걸 안 믿는다고 해도 알지 않겠어? 나는 지금 팩트는 그거야. 언니가 죽고 나서 잠깐 몇 달 힘들어하고 본인도 그러고 나서 서로 눈 맞았다 이거야. 내 팩트는. 맞아 아니야?
맞죠?
솔직히 힘들어해서 만난 게 아니라 힘들어서 본인 말은 표정하기 좋아. 남들 듣기도 좋아. 힘들어서 서로 너무 괴로워서 의지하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됐다. 가슴 아픈 사연이에요. 둘 사이도 그렇게 됐다는 것 자체도 가슴 아파요. 제가 봤을 때는요. 오죽했으면 둘이 그랬을까. 오죽했으면 둘만 계속 바라만 보고 있다가 그렇게 됐을까. 사람 감정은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. 정말로. 감정이라는 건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진짜로. 자, 근데 본인이 애를 낳으면서부터 결혼하는 순간까지 언니 생각이 안 났었어?
안 났다면 거짓말이죠.
그죠?
네.
근데 그게 사랑이 이루어지는 게 맞냐고. 본인 형부가 당신 언니를 정말 사랑했어요. 보니까. 둘이 죽고 못 살았어요. 본인을 여자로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 언니의 대신해서 지금 나는 그런 사랑으로 보여. 그걸 그냥 사랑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.
생각해보면은 좀 그런 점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.
근데 그거를 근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? 지나갔는데.
그냥 저는 제 감정이 좋으니까 그런 부분도.
우리 김씨 기주님을 처제를 자기 와이프로 생각하고 지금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기 혼자 자해, 자기 혼자 상상, 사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일종의 정신병이죠. 근데 본인은 알면서도 내가 봤을 때 본인도 알아 그거를. 근데 본인은 이 형부가 날 떠날까 봐 불안해 또. 누가 더 사랑해 하고 뭐 우리 처제가 더 사랑하거든 형부를. 한숨 쉴 때가 아니라 미안해야 되고 대성통곡해도 시원치 않은 분국이야. 지금 당신은 언니한테 마음대로 감정대로 사람이 이끌리는 건 나도 알겠다고. 감정일 뿐이야 그거는. 근데 이 머리가 있잖아. 그러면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이 망자가 진짜 하늘나라로 진짜 극락왕생이 되고 천도가 어느 정도 됐을 때 둘이서 사랑을 해도 안 늦었어 내 말은. 그때도 진짜 이 하늘나라에서 진짜 가슴 치고 지금 미치고 팔짝 뛸 일인데 근데 이 망자를 위해서 뭐 하나 제대로 해주지도 않고 뭐냐고. 본인이 지금 여기 온 이유가 꿈에 자꾸 언니가 보여야? 그것 때문에 괴로워야? 더 괴로워.
더 괴로움 당하라고. 제가 해줄 수 있는 얘기는요, 무슨 얘기도 해줄 수 있는 말이 없어요. 솔직히. 잘 살아봐요? 아니요. 행복하세요? 아니요. 행복할 거예요? 아니요. 행복하도록 노력하세요. 예요. 아셨죠? 그리고 내가 여기서 하나 딱 경고 하나 딱 하는데 정말 장담할게요. 둘이서 분명히 헤어지니 많이 하는 소리 분명히 있을 거예요. 본인이 나중에 분명히 그거를 느낄 거예요. 형부가 내 신랑이 아닌 형부로 나를 처제로 다가오고 있구나 하는 걸 느낄 거예요. 살아가면서. 내일이 됐든 내일 모레가 됐든 오늘 저녁이 됐든 당장 언니를 위해서 천도해 주세요. 본인은 그게 사죄하는 길이에요. 아셨어요?
네.
꼭 사죄하는 마음으로 꼭 하셔야 돼요. 좋은 데로 가시라고 보내주자고요. 그래야 본인도 인생이 편해요. 아시겠죠? 그렇게 해서 사죄하는 마음으로 꼭 언니 위해서 천도해 주세요. 아셨죠?
네.
네, 알겠습니다.
제가 참 이기적으로 산 것 같아요. 저만 생각하고 사실 그냥 죽은 사람에 대해서 그냥 꿈에 나오는 거에 대한 궁금함만 있었지 왜 나오는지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을 사실 잘 못했는데 제가 앞으로 정말 사죄하는 마음으로 언니한테 기도하고 천도하고 그러려고요.